근데 옆에서 막 열심히 막 영업을 하는.
그때는 이게 네온이라서 요거를 추천.
네, 맞아요. 좀 포인트, 약간 좀 선명하게 보이는 게 이쁘더라고요.
어떻게 나올까?
이런 느낌? 요, 지금 맨 첫 번째 있는 폰트 정도 크기로 들어가거든요.
네. 요거요?
네, 이런 느낌이고.
그냥 블루 할까?
골드도 괜찮아요.
사람 블록이 더 이쁜 것 같은데?
블루 할까? 이 느낌, 그래, 이 가방 느낌으로 가야겠다.
약간 트렌디한, 아니면 그린도 괜찮아서 그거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 그런. 그린을 대볼 순 없네요. 그린은 없네.
그린은 샘플이 없어가지고
블루 할까봐. 왜냐면 그린 가방에 그냥 블루로 할게요.
제일 많이 하셨어요. 네. 사람이 많은 매장에는 이게 다른 분이 찍히면 소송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고민이다.
그렇죠?
가격대가 이게 10만 원 차이죠?
사실 10만 원 차이? 64만 원, 얘가 75만 원이고.
64만, 75만. 저는 약간 특이한 거 조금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요? 그래서 이것도 예쁜데.
남들이 막, 이게 내부가 너무 예뻤어가지고.
그쵸? 이거 진짜 귀여운 거 같아.
이게 빨간색이 포인트가 너무 예뻐. 이거 살까? 이게 뭔가 약간 트렌디한 느낌.
특이하죠? 그니까요.
그래도 유행 안 탈 것 같긴 한데.
유행 안 타죠, 이런 스타일은.
네. 요거는 가방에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클래식한.
아, 진짜요?
네. 대박. 우비가 생겼어. 구찌백. 괜히 기분이 너무 나빠요. 내 구찌 가방. 진짜 비 와가지고 이렇게 가방도 다 찢어지고. 그래서 어제 언박싱을 못하고 이 쇼핑백도 말라 비틀어졌어요. 와, 이 더스트백도 예쁘다. 이거 보세요. 구찌. 너무 예쁜데? 아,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집에서 보니까 더 예뻐. 제가 이번에 구매한 구찌백은 다이애나 미니예요. 원래 지금 여기 앞부분에도 요 네온 벨트 장식이 있는데 지금 이니셜 맡겨가지고 요거는 가져가셨어요. 한 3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이 없어가지고 3주 동안은 요 부분이 없는 상태로 메고 다닐 건데 일단 저는 미니로 샀고 색상은 검정, 브라운, 화이트 등등 있는데 구찌의 시그니처 컬러 그린으로 샀습니다. 그린이 색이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는 그린이 제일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린으로 샀고 크기가 미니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적당한 크기예요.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크고 안에 내부 수납도 굉장히 공간이 넓더라고요. 요거는 요거 사용하지 않을 때 요 뱀부가 자꾸 벌어지려는 그런 습성이 있대요. 보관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껴가지고 보관하는 용인 것 같습니다. 요 다이애나 백이 90년대 초에 나왔잖아요. 근데 요거를 구찌에서 새롭게 약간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출시된 제품으로 bamboo 소재 이 손잡이와 이 네온 가죽 벨트가 포인트인 백이에요. 이렇게 볼 때는 그냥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착용하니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완전 반했어요, 진짜. 이 앞에 전면에는 이렇게 구찌 로고, 골드톤 구찌 로고가 있고 요거는 탈부착 가능해요. 요런 식으로 빼더라고요. 벨트 자체를 빼는 게 아니라 요거를 그냥 요런 식으로 빼고 끼는 그런 형식이에요. 벨트 장식을 없애면 요런 느낌. 좀 더 클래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방이 진짜 가벼워요. 진짜 가벼운 것도 장점. 가방 자체가 무거우면 되게 힘들잖아요. 여기 안쪽은 요렇게 따로 지퍼는 없어요. 아, 이게 포인트야. 빨리 이 뒷부분도 왔으면 좋겠어요. 매장 직원 언니가 구찌 스티커도 넣어줬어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이 스티커 어디다 붙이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섞어 먹어야겠다, 바닐라가. 여기는 갈 수 있겠지? 아. 결국에 왔습니다. 너무 좋아. 가자, 가자. 네. 개 좋아. 너무 좋다. 헐. 아, 난 비슷한 사람이 있는 줄 알았는데 나여가지고. 너는 뭐 시킨다고?
난 마린.
마리? 나는 생각. 포지티브 킹.
차를 마시고 이거를 마시면 더 그 향이 극대화된다고 했나? 이거 봐, 이거 뭐야?
올리브?
빵집에 포도 같아. 오, 술향이 아주 가득해.
20도야.
이거 금이야? 맛있어. 먹어봐. 이거 맛있다?
이거 되게 상큼해, 이거.
저거 독한데 달다? 먹어볼까? 맛있지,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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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맛있게 독하지? 이건 진짜 상큼하다. 난 내 거 잘 지킨 것 같아.
나도. 맛있다. 맛있다.
빨리 먹어보고 싶었어, 너무. 뭔가 이, 왜 이렇게 딱딱해, 겉에가?
음, 음.
<laughs>
얼굴에
엄청 찐득찐득해.
맛있다.
맛있어. 난 이런 술에는 또 처음 먹어봐서.
나도. 차 맛이 많이 났어.
아우, 맛있어. 이게 그렇게 술 느낌이 안 나.
어,
그냥 향만 술 같아.
그게 진짜 위험한 거 알지? <laughs> 술 느낌이 안 나는. 맛있어?
너무 예쁘다. 구찌 지갑도 샀습니다. 예쁘다. 포인트가 너무 예쁘. 레드, 레드. 짠.